고구마도 좀 달래가면서 입혀야지. 맞지? 맞지, 맞지. 하나, 우리 옷 입어보자, 옷. Nope. 이게 누구?
When there's no more hope is left in me, I can see what comes my way, and I'm always lost.
꼬나. 어머, 이게 누구? 우리 꼬니. 어, 예쁘래. 꼬나. 아우, 예뻐라. 아. <laughs> 뭐 좀 부려봤게, 그치? 아우, 치마 좀 짧은 것 같은데 엄마가 조금 단을 내려야 되겠다. 잠깐만. 야, 근데 웬일로 이렇게 가만히 있어? 선글라스 꼈는데도. 그러면 모자도 한번 써볼까? 꼬나? 이야, <gasps> 이게 누구야? 꼬니 맞아? 아우 예뻐. 아우 예뻐. 꼬나, 남친 만나러 가는 거야? 이야, 남친 만날 때는 이렇게 청 미니스커트 입고 시스루, 어? 블라우스에 모자 쓰고 선글라스 끼고 이렇게 만나는 거야? 오, 꼬니 끝내주는데? 물 다 마셨어? 꼬나 또 어디 가노? 그대로 꾸며야지 이제 가지. 자, 꼬나, 오빠의 다리 사이에 이게 숨어 있지 말고 용기를 갖고 우리 나가보자. <laughs> 아우 귀여워. 그렇게 귀엽나 다솔아.
When there's no more hope is left in me.
꼬나, 와, 멋있네. 우리 꼬니 가시 먹어볼까? 어? 고구마, 우리 꼬니 좋아하는 고구마. 고구마 주시오. 꼬니 고, 고구마 오랜만이다, 그치? 아, 우리 이제 가볼까? 너무 예뻐. 춥다.
어? 일로 와. 피크닉 가야지. 피크닉 출발. 아니 아니 집으로 말고, 여기 집 말고. 꼬나 일로 와.